자, 277번 들어가 있습니다. 자연수 n에 대하여 가로의 길이가 3차, n에 대한 3차식이고 세로의 길이가 n의 제곱 블라 블라 해서 2차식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의 바닥이 있는데요. 한 변의 길이가 n 플러스 1인 요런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로 이 바닥의 전체를 겹치지 않게 빈틈없이 꽉 깔려고 한답니다. 이때 필요한 타일의 개수는 이라고 되어 있죠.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면은 직사각형 넓이, 이렇게 직사각형 넓이가 있겠지, 맞지? 이 넓이는 바로 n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다음 이제 곱셈 형태로 나타내겠죠. 그래서 우리는 넓이를 표현하면 n 세제곱 플러스 7n 제곱 플러스 14n 플러스 8 곱하기 다음은 n제곱 플러스 4n 플러스 3 이렇게 될 것이고, 얘가 직사각형 넓이인 n 플러스 1의 제곱의 배수꼴이니까는 요런 형태로 되어져야만 합니다. 맞나요? 요런 이제 인수분해하고 인수분해하면 이제 될 것 같네요. 자, 요놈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. 요놈 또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플러스 7 마이너스 14 플러스 8이니까 0 돼버립니다. 따라서 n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될 것이고, 얘는 그럼 n제곱 플러스 끝에 상수는 8 되어지고 n제곱 되니까는 6n 되어지겠고, 자, 이 친구 인수분해는 바로 되네요. n 플러스 1, n 플러스 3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되죠? 자, 그럼 요것도 한 번 더 인수분해 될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n 플러스 1, 얘는 n 플러스 2에다가 n 플러스 4가 될 것이고, 아이고 1차식 많다. n 플러스 1, n 플러스 3이 되겠지. 자, 그러면 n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딱 이렇게 이제 표현이 가능하겠고, 그 뒤에는 n 플러스 2, n 플러스 3, n 플러스 4 이렇게 인수분해가 완성됩니다. 그래서 n 플러스 1의 제곱이라고 하는 저 정사각형 넓이가 이렇게 개수만큼 있으면 직사각형 넓이랑 같게 됩니다. 맞죠? 그래서 다음 몇 번 선택지입니까? 5번 선택지 이렇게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.